오늘은 8월 2일 토요일입니다.
새끼라고 잘 나온 거 없지.
오늘의 말씀은요, 새 예루살렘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마지막 일곱 재앙이 담긴 일곱 대접을 들고 있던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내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어린 양의 아내가 될 신부를 보여주겠다. 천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매우 크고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니는 또 소리라도 뛰면 알고 죽었네.
그는 내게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이 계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얘들아, 과일 안 먹어?
그 성은 하나님의 영광에 가득 둘러싸여 귀한 보석과 수정과도 같은 맑은 백옥처럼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코가 왜 안 먹어?
말씀을 이해해요. 요한은 천사가 데려간 높은 산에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을 보았어요. 그 도시는 하나님의 영광에 둘러싸인 채 황금과 보석처럼 빛나고 있었어요. 성벽은 크고 높으며 주춧돌마다 다양한 보석이 박혀 있었어요. 12개의 대문에는 하나님 백성을 전부 뜻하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새겨 있었고 도시의 중심이라는 순금으로
하나, 빨리 먹어.
깔려 있었어요. 요한이 본 그 거룩한 도시는 정말 대단한 광경이었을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끝까지 따르면 요한처럼 그 놀라운 광경을 직접 눈으로 보게 될 거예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항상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